이제 성공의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창업을 준비하시는 많은 분들께 이 영상을 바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성공의 방법론이 있다면 여러분은 믿으시겠습니까? 누구나 따라만 하면 성공하는 방법론이 있다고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가불 성공학입니다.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이 어, 성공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아직까지 어느 누구도 성공학에 대한 방법론을 만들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성공에는 변수가 많고 어렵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삼십 년간 어, 많은 경험을 통해서 바로 성공학에 대한 방법론을 완성하였습니다. 대기업 이십 년, 그리고 중소기업 운영, 사업, 영업, 그리고 수많은 플랫폼을 구축하는 등 삼십 년간의 피같은 경험을 통해서 성공에 대한 칠 단계 방법론을 완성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가불 성공학입니다. 지금부터 그 어느 누구도 알려주지 않았던 성공 방법론에 대해서 가불 성공학이 싸그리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이 모든 것을 세상에 차근차근 공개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대해 주십시오. 이제 여러분들은 바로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방법론대로 저를 따라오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가불 성공학이 무엇인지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불 성공학이란 어, 가까운 미래에 여러분의 성공한 모습, 어, 즉 성공한 당신의 모습을 미리 확인하고 그 순간을 현재로 가져오는 것입니다. 어, 성공한 여러분의 모습 어떠신가요? 어, 멋있지 않으세요? 여러분의 성공을 어, 미리 가불해 오십시오. 성공한 당신은 이렇게 원래 어, 멋진 사람이었습니다. 자, 이제 어, 미래의 성공을 가불해 오셨다면 이제는 어, 여러분의 상품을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가장 자신 있는 아이템이 있습니까? 만약 어, 있다면 바로 결정하시고, 그리고 당장 아이템이 없으신 분들은 어, 방법론에 따라서 저와 함께 어, 여러분이 좋아하는 아이템을 어, 찾아갔으면 합니다.
어, 여러분은 지금 어, 시작만 하시면 됩니다. 어, 지금 바로 어, 결단하십시오. 둘째, 여러분의 상품을 진열하고 팔기 위한 어, 여러분만의 플랫폼을 어, 만드는 것입니다. 어, 플랫폼을 어, 만들기 어려우시다고요? 어, 아닙니다. 어, 너무너무 쉽습니다. 오천 년의 어, 역사 속에서 지금처럼 어, 여러분만의 플랫폼을 만들기가 쉬운 때는 익히 없었습니다. 어, 여러분 몰라도 절대 걱정하지 마십시오. 어, 제가 여러분께 간단히 어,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루면 어, 여러분도 플랫폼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어, 여러분 세 번째로 어, 책의 저자가 되자입니다. 평범한 어, 여러분이 평생 평범하지 않으려면 여러분의 책을 쓰십시오. 당신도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책을 쓰시는 것 또한 방법론대로 따라만 하시면 됩니다. 남의 것을 모방해도 됩니다. 어, 모방 속에서 창조가 어, 탄생합니다. 책 쓰기가 너무 쉽습니다. 어, 지금 바로 따라해 보시면 여러분도 어, 알게 되실 겁니다. 어, 책 쓰기 하다 보면 답이 보일 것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 세상에 없는 마케팅과 어, 세일즈를 하십시오. 여러분, 어, 지금도 수많은 어, 마케팅과 영업을 하고 계신다면 어, 지금 모든 것 중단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고요? 어, 이것 또한 어, 여러분 걱정하지 어, 마십시오. 어, 여러분은 방법론대로 따라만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이제 발상의 전환이 필요한 때가 왔습니다. 어, 여러분 지금은 그 어떤 것도 어, 팔 수가 없는 시대가 왔습니다. 어, 특히 코로나 시대는 더더욱 절망입니다. 이제는 절대로 팔 수 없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팔지 마라, 오게 하라, 보게 하라, 그리고 주어라입니다. 지금은 공짜가 세상을 바꾸었습니다. 그러나 미래에는 가치 있는 공짜를 뿌리지 않으면 어, 기득권을 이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당신의 가치 있는 공짜를 만들어 뿌리면 머지않아 성공에 목마르고 당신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줄을 서서 어, 찾아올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타겟 마케팅을 완성하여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가치 있는 공짜 미끼를 뿌려 내 플랫폼으로 스스로 찾아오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스스로 어, 찾아온 고객이 스스로 가져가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것 또한 방법론대로 따라 하시기만 됩니다. 여러분은 지금 열정만 준비하십시오. 그리고 바로 시작하십시오. 당신이 성공할 때까지 가불성공학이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모든 것 가불학 성공학에서 만들어 놓은 방법론대로 따라오시기만 하면 됩니다. 외울 필요도 없습니다. 보고 따라 하시기만 하면 됩니다. 어, 여러분 시간이 오래 걸리지도 않습니다. 삼 개월이면 족합니다. 시간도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길어야 삼 개월이면 족합니다. 성공하는데 삼 개월인데 어, 여러분 이 정도 투자 못 하시겠습니까? 여러분 바로 시작하십시오. 따라만 하면 누구나 성공하는 것이 바로 가불 성공학의 철학입니다. 저는 하늘이 준 이 시대의 마지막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쉬운 성공 방법론, 바로 가불 성공학입니다. 네이버 카페 가불 성공학에서 이 모든 것을 어, 지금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오픈 기념으로 제 마음의 어, 선물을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가불성공학 채널 오픈과 어, 네이버 카페 어, 가불성공학 오픈 기념으로 어, 여러분께 제 첫 작품인 어, 미니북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다음의 성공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축하드립니다.